안녕하십니까, 습관티비입니다. 오늘은 어싱스틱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건 알루미늄 스틱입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두 개를 잡아도 얼마든지 들 수 있는 아주 가벼운 무게입니다. 끈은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누르시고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휴대폰을 받거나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맨발로 하기에 몸이 불편하신 분들 한겨울 되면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계속 구상만 하다가 최근에야 어싱스틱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구상은 했는데요. 끝은 스텐으로 마감을 해서 굉장히 강도가 좋고 위에는 이렇게 접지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습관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추워서 고생 많으시죠? 오랫동안 구상만 하다가 최근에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알루미늄 어싱 스틱인데 끝이, 지팡이 끝도 강도를 굉장히 보강을 했습니다. 스텐으로 보강을 해서 빠지지 않도록 했고, 손잡이는 맨 땅을 걸을 때나 어싱을 하실 때나 일반 등산 하실 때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고무 재질로 만들었습니다. 다만 알루미늄에 이게 접지가 될 수 있는 기능을 박았습니다. 이 좌우 구분은 없습니다. 양쪽이 똑같이 돼 있고 손가락이 닿는 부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서 수면 양말 이렇게 끼고 이 안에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장갑을 이렇게 뚫어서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춥지 않을 때는 맨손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손가락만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장갑을 쓰셔도 되고, 제일 좋은 거는 수면 양말을 이렇게 끼워서 하는 방법도 권장할 만합니다. 아주 예쁜 색깔의 수면 양말을 이렇게 끼고 가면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도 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네, 겨울철에 몸이 불편하신데 얼싱은 멈추고 싶지 않은 분들 계실 겁니다. 웬만하면 낮에는 따뜻하기 때문에 햇빛이 날 때는 할만합니다. 다만 다른 계절에 비해서 좀 짧게 짧게 이렇게 얼싱을 하시다가 또 신발을 신고 걸어가시다가 또 신발을 벗고 걸어가시다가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그럴 때 부담 없이 이렇게 얼싱을 누를 수 있도록 아주 가볍게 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 이제 짐승들도 등산길에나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파충류나 이런 것들도 이 강도가 있기 때문에 툭툭 치고 안전에 대한 또 심리적 편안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것은 알루미늄 스틱이고요. 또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순동 얼싱 스틱입니다. 원리는 비슷한데요. 다만 재질이 순수한 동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끝도 이렇게 마감을 깔끔하게 해서 빠지지 않도록 마감질을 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 개를 박아서 어디를 잡더라도 왼손 오른손 접지가 될 수 있도록 했고요. 끈은 마찬가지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채용했습니다. 이것도 끼실 때는 위에서 밑으로 하지 마시고요. 이러면 빠져버립니다. 놓칠 때는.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잡으시면 툭 놓쳐도 손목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튼튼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한번 껴볼까요? 그래서 양손에 이렇게 끼시면 웬만하면 맨발로 하시지만 맨발 하기에는 너무 춥다, 몸이 상태가 안 좋다 하실 때는 신발을 신고 따뜻하게 옷 입은 상태에서 손으로 접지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거의 비슷한 효과가 나타날까요? 만약에 많이 추우시면 또 수면, 수면 양말이나 따뜻한 양말을 신고, 양말을 신으면 지압은 되잖아요. 신발 신는 것보다는 더 나으니까. 예, 요즘 다양하게 신발에도 어싱 스트랩이나 철사를 이용한다거나 뭘 바꾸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그것도 좋지만 이렇게 가면 무릎이나 이런데 관절에도 그 위험성이 줄어들고요. 특히 미끄러운 길에 또 노면이 딱딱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몸을 의지할 수 있는 안전에 대한 욕구가 채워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체로도 접지가 되고, 또 만약에 맨발로 그러시면 맨발로 발로도 접지가 되어서 플러스 알파의 접지 효과로 활성산소 제거 효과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그렇게 무겁진 않습니다. 이렇게 줄여서 했기 때문에 날씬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짐승들이나 이렇게 예기치 않는 위험한 상황이 올 때 이것을 방어할 수 있는 도구도 된다는 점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어싱 스틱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길이는 자유, 자, 자유롭게 오 센티미터 단위도 좋고 삼 센티미터 단위도 좋고, 또 주문 제작으로 빠르면 다음날 바로 발송이 시켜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맨발걷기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애청자님들이 어싱 접지용품을 좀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서 보급해주세요, 이런 요청이 개인적으로도 많이 오고 댓글로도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계속 좀 만들어 보고 시제품 만들어 보고 또 테스트 해보고, 물론 접지는 완벽합니다. 알루미늄도 접지가 거의 완벽하고요. 왜냐하면 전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고민한 게, 그냥 동으로 하면 좋겠지만 동보다 이제 다이나믹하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어싱 지팡이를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등산로나 일반 산책로에서도 이렇게 해도 그렇게 큰 이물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립감이나 또 고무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외형상 편안해 보입니다. 그래서 차에 아니면 가까이에 또 들고 산책을 하시다가 또 차에 트렁크에 실어 두시다가 부담 없이 꺼내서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시고 접지를 하시고 또 이렇게 깨끗이 닦아서 이렇게 놔두시면, 근데 부식도 안 됩니다. 알루미늄이나 구리는 살짝 잘 관리만 하시면 이 구리는 구리 고유의 색깔이 광택이 아주 시간이 갈수록 멋지고요. 알루미늄은 여기에, 알루미늄은 여기에 갖가지 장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깨끗하기 때문에 여기에 스티커도 붙이고 또 하트도 붙이고 그래서 띠도 붙이고 또 다양하게 또 꾸밀 수 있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또 엄마와 자녀가, 아빠와 또 자녀들이 함께 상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예쁜 가족 사진이나 스티커도 이렇게 붙이시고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이시던데요. 하여튼 이 접지 가장 좋은 것은 맨발로 걷는 것이지만 이 겨울이 워낙 길잖아요. 또 한랭전선이 요즘은 예년같이 앉아서 굉장히 차갑기 때문에 겨울이 길고 차갑습니다. 그래서 이때 건강을 잃지 마시고 제발 멈추지 마시고, 이 맨발 걷기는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운동이라고도 합니다. 한 삼 일 안 하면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하려고 하는데요. 간혹가다 요즘은 또 바쁜 일이 있어서 빼먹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는 꼭 밤늦게라도 가서 열두 시간 넘어서라도 그냥 한 시간 더 자는 것보다 한 삼, 사십 분 하고 탁 오면 피로가 쫙 풀립니다. 그 맛에 하는 거죠. 그래서 추울 때 또 멈춰버리면 옛날의 건강으로 다시 회귀하는 경우가 저도 종종 봤거든요. 그래서 지혜롭게 어떻게 하면 접지를 멈추지 않고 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생각하면 신발, 양말, 스트랩, 또 이와 같이 접지 스틱을 이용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접지를 계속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습관TV 애청자님들은 또 올겨울 화이팅 하시고 더 건강한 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었습니다.